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시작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피었습니다. 통과. 무궁 꽃, 꽃, 꽃. 와! 무궁화 꽃 피었습니다. 미안해. 같이 죽자. 야! 무궁화. 잠깐, 잠깐. 무궁. 어. 자, 이 주인공입니다. 주인공. 도착. 예. 어? 수명 제한 끝. 야! 야! 예. 하이라이트 장면 한 번 더. 도착. 도착 못함. 어? 야. 야, 너 죽으면 어떡해, 주인공!
만약에 안 구해줬으면. 어? 야, 너 주인공이 죽으면 어떡해. 아, 내가 더 죽어. 오징어 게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끝. 어? 어? 같이 죽자.